너무 오랜만이죠? 다들 잘 지내고 있어요? Hi. Hello. Hi hi. 안녕. 사 점 칠만 명이 보고 계시네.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오늘 백상예술대상에 다녀와가지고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 것 같아서 집에 오자마자 잠깐 켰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, 어, 지금우리학교는 덕분에 제가 백상예술대상에 갈 수 있어서, 어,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하고, 어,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시상식에 신인상 후보로 노미네이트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감사 말씀드리러 잠깐 왔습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. 근데 지금 한국 시간으로 이제 새벽 한 시가 다 돼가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어서 짧게 인사를 드리고 <laughs> 저는 뭘 먹을 거예요. <laughs> 오늘 오랜만에 뭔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것 같아서 되게 즐거웠어요.
음. 어, 찬영이 안녕. 멋있어. <laughs> 고마워. 오늘 오랜만에 유미 언니도 보고 인수 오빠도 보고 또 유미 언니 또 상도 타고 우리 혜준이 언니도 상 타고 오늘 너무너무 기분 좋은 하루네요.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, 어, 상을 탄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너무 기쁜 하루였어요, 오늘. 진짜 잠깐 인사드리러 온 거여가지고 저는 이제 씻고 잘 준비를 마치고 야식을 조금 먹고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보고 싶네요. 오늘따라 더 보고 싶어요. 우리 하루빨리 뭔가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신영이 오빠도 있네. 안녕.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, 어, 백상예술대상 나들이였고요. 시상식 간 김에 뭔가 여러분들 생각도 나고 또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잠깐 인스타를 켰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다시 가볼게요. 모두들 좋은, 한국에 계신 분들은 굿밤이시고 또 시차가 다른 나라 분들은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그러면 저는 이만 너무 급하게 끄나 가볼게요. 안녕.